난 뭐 사도 돼. 난 안 할, 난 안 할 거야. 그럼 난 대신 나는 담배 살 거야.
근데 어차피 일 인당 일 인당이잖아 또.
아, 아니지. 아예 아예 상관 게임을 아예.
누가 담배 시켰나?
담배 샀다고?
담배 내가 샀다!
미친놈이 아닌가.
네 명, 두 명 된 거야? 다섯 명, 한 명 아니면 네 명, 두 명 된 거 아니야?
그건 모르지.
아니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잠깐만.
나 두 명이야. 나 두 명이야.
야! 어? 어떤 놈이야 이거?
민영아!
일단 먹자. 일단.
뭐야?
아니,
치킨 냄새가 솔솔 나는 거야.
일단 일단 먹자. 일단 일단 먹자. 야, 이거 뭐야? 사이즈. 아, 뭐랄까?
나 의심받을까봐 화장실 갈 때도 핸드폰 들고 왔어.
아, 누가 봐도 그럼 민영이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이건
아, 나가. 어, 나가.
나가.
야, 나가. 책임지고 퇴소해. 책임지고 많이 먹어라.
잠깐 볼게요.
야, 근데 이거 리뷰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리뷰 장난인데?
아, 다음 난가.
기분 어떠셨나요?
일단 아까 얘기할 때 제가 장난으로 아, 방 들어가서 비비큐 핫프라이드랑 시켜야겠다 하려 이십, 십 분도 안 됐는데 바로 오더라고요. 어. 소름이 돋더라고요 진짜.
어, 제 계획대로 잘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용의선상에서 좀 벗어난 것 같고요.
잠깐.
시켜버려요? 시켜 시켜요? 어.
있으니까.
진짜 어지러워하다 씨야.
이게 맞네.
와, 시키자.
괜찮아. 마이너스 몇 분이?
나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씨발. 내일 내일 자고 일어났는데 이것도 사라져 있는 거 아니야? 누가 쳐먹어가지고.
와, 야 이게 그럴 수가 있어.
아, 근데 지금 아, 근데 내일 저녁에 족발 같은 게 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씨발 그러네.
진짜 뼈만 뼈만 남아 있어.
뼈 아니야?
뭐? 인혁이 형 왜 시키냐고.
먹고 싶었어.
미친놈이 아닌가.
나는 좀 무서웠어 솔직히 말하면. 인혁이 형 이러면서 인혁아! 여섯 명이서 이제 치킨을 다 먹을 생각을 하면서 일단 먹자! 일단 일단 먹 인혁이 형 왜 시켰어 이러면서 표정은 다 웃고 있었어.
야 이거 뭐야?
나 개, 개 무서웠어 나 진짜. 얘네들에게는 단지 명분이 필요했을 뿐이구나. 많이 먹어라. 설마.
진짜로? 진짜. 에이, 진짜 이건 아 재미없어요 감독님.
아니야. 개선 넘었는데 이거는?
이만 이천 원.
저만큼 또라이구나.
따로야. 나 치킨 맞다니까.
야 뭐야 이거?
아니 내가 좋아하는 건데?
진짜 가격이 안 나와.
피클 코치님이 나가기 전에 시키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실코 형이 시키지 않았나. 느낌으로만 봤을 때 피클 코치님이랑 동맹 같은 느낌이었는데 보복의 느낌으로 가지 않았나.
저희 둘이 방에 많이 있었으니까 피클 코치님하고 저하고 좀 그 두 명을 죽이려고 하는 생각들이 많구나 싶었고 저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냥 한 번 더, 한 명 더 죽어라라는 생각으로.
저만큼 또라이구나.
어떤 미친
안 먹을 순 없잖아 이거 놓고.
아 아니 나는 저기 나 이거
아니 이건 너희는 장난이고 솔직히 장난이라고 해줄 수 있거든? 요거를 선 넘었지.
이런
아 어쨌든 아무도 하나요. 아이씨. 그 내 돈 그거 될 수도 있는 건데.
이거 씨 새끼가 또 시킨 거야. 뭐 제 계획대로 잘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 여기까지 <laughs> TDI 몰카였습니다.
응, 아니야.
미친놈이야. 진짜 강짜 찍을 수 있어. 아 누구 보내?
아니 진짜 강짜 진짜 강짜 찍을
아니 근데 이거는
나는 아니 강짜 찍으면 안 돼. 한 새끼 보내야 돼.
그게 누구야?
실코에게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왜 내가 가야 돼?
야 아니야? 아니 확증은 없는데 아니 느낌으로만 찍으면 안 되겠지? 두 명 중에 진짜 누가 있지 않을까?
근데 나를 의심하는 건 알겠어. 화랑이 의심하는 거.
아 이 새끼 아까부터 왜 그래 나한테?
그러니까 의심할 사람이 한정돼 있다 이거지.
아 근데 왜 다 같이 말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
자기 생각 같은 걸 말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아까 말씀한 대로
화랑이 아니면 나라는 거잖아.
예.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 근데 솔직히 누가 봐도 그럴 수밖에 없긴 해.
응, 그럴 수밖에 없어. 나머지 다 나와서 놀고 있었으니까.
근데-
그러니까 의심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난 이제 너무 당황스러우니까 나도 어쩔 수 없이 감정적으로 왜 쟤가 날 이렇게 찍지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
나도 화랑이가 의심스럽다 그 말이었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 비리긴 해.
비리지.
나는 그건 말할 수 있어. 내가 좋아하는 것만 이렇게 시켰는데 나다? 이건 진짜 <laughs> 미친놈이다. 난 그때 알았어. 아, 다음은 내가 담궈지는구나. 근데 나일 수도 있어. 솔직히 나를 의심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지금. 그래서 솔직히 자기 선택이에요. 판단은
선택이야. 아니야, 선택하자.
어?
합의 왔을 때 한번 느꼈어. 이 형. 이 형이 좀 의심스러워.
아까 요...
일단 담배를 시켰을 때부터 난 의심을 했어.
뭐 제 계획대로 잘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우리 와 이거 뭐야? 야 어떤 새끼야?
맞아. 그게 지금 그거야.
이거 약간 차분했거든.
담배 때도 그랬어. 그래서 내가 그걸 느꼈단 말이야. 어? 뭐지? 그래서 좀 어색했다. 평소와 다른 행동이었다.
아 진지하게 너 나 칠 거야? 너도 한번 죽어봐라. 이런 느낌. 안녕, 나 그럼 자진 취소할게. 안녕, 나 그럼 자진 취소할게. 안녕, 나 그럼 자진 취소할게. 예? 저는 자진 취소하겠습니다. 피자치킨 맛있게 먹고.
어? 갑자기 이렇게 된다고! 감독님도 지금
투표를 할 건데 열두 시 육 분까지 나한테 모두 다 투표를 해주길 바란다.
되게 그 상황만큼은 되게 살짝 간절했다 되나? 아 제발 아무나 한 명만 대충 헛다리 짚어서 몰고 가라. 대충 나는 살짝 잊어줘라 이런 느낌으로 했어요. 어 제가 그 당시의 상황에 애들은 몰랐, 그러니까 애들의 생각을 다 읽지 못했지만 저희 둘이 방에 많이 있었으니까 피클코치님하고 저하고 좀 그 두 명을 죽이려고 하는 생각들이 많구나 싶었고 마지막에도 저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냥 한 번 더, 한 명 더 죽어라라는 생각으로 그냥 자진퇴사했습니다. 너도 한번 죽어봐라 이런 느낌.
그러니까
존나 훈련합니다.
자기 찍어.
어차피 하면 나왔잖아.
진짜
의심 가는 사람 갔으니까 자기 찍어.
아, 존나 불안한데 근데.
나 진짜 했어.
퇴소자가 한 명 나왔습니다.
예? 네?
자진 퇴소는 자진 퇴소고.
여기서 또 나왔다고요?
여기서 퇴소.
아, 나 진짜.
아, 진짜 모르겠다!
자기 찍자며. 정답 말해.
모르겠는데요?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아니!
미안합니다. 도시락 먹어서.
이 두 명은 아닙니다.
근데 왜 떨어지는지 모르겠네.
자, 가겠습니다.
뭐야?
진짜요?
진짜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너무 나대지 않았나. 근데 너무 나댔으면 끝까지 다른 사람을 찍었어야 됐는데 너무 믿지 않았나. 저를 찍은 사람이 미로코치일 수도 있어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아무도 못 믿는다고 말하는 거예요.